샤이니의 종현, 하루의 끝이라는 곡을 가장 사랑한다고 합니다. 꿈 잃고 갈팡질팡할 때 푸른밤이라는 심야 라디오를 들었어요. 그 계기를 원동력 삼아서 다른 일을 할 수 있고 난 아직 꿈을 꿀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고등학교, 대학교 가서까지 공부할 때, 과제할 때 제 곁을 지켜주었던 소중한 노래였고 소중한 기억을 주신 분의 노래라서 가장 좋아하고 추억하고 있습니다. 라고. 아, 참 좋은 뮤지션인데 그죠? 젊은 시절 너무나 많은 인기를 누리다가 세상을 뜬 뮤지션들을 보면 때로는 손가락질들도 많이 합니다. 아우, 그렇게 인기 많은데, 그렇게 예쁜데, 그렇게 잘생겼는데, 그렇게 돈이 많은데. 근데 그거는 우리가 봤을 때의 모습이지 또 그 사람들이 각기 느끼는 고통이 얼마나 컸으면 반대로 생각했을 때 그렇게 돈이 많은데, 그렇게 인기가 많은데, 그렇게 인물이 좋은데 세상을 떴을까요? 그렇게 반대로 생각하니까 조금 더 더 이해가 되고 가슴이 아픕니다.
수고했어요. 정말 고생했어요.